아니 근데 님들 스, 스팀에 신용카드 결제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니 신용카드 번호랑 몇 이거 유통기한인가 이거 뭐고 이거 하여튼 신용카드 기한 적고 생년월일 적고 카드 비번 앞번호 두 개만 넣으면 결제되는데요? 근데 카드 비번 앞번호 두 개 말고는 사실 유출되기 쉽거든요? 아니 근데 카드 부-, 번호 앞부분 비번 앞번호 두 개는 사실 확률이 일 퍼센트잖아요. 계속 두드려, 두드려 넣으면 되잖아요. 영영부터 해서 구구까지 조지면 되잖아요. 좀 위험하다 이 말이죠 내 말은. 그래서 나 지금 방송 키고 카드 번호 못 적겠네 무서워서. 아 스팀, 스팀 비번 다섯 번 틀리면 정지예요? 아, 카, 이 카드로는 더 이상 결제 못해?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오 퍼센트잖아요. 오 퍼센트면 뚫을만 한데요. 아니 일, 영영부터 구십구까지 해서 오 퍼센트잖아. 다섯 개 두드려 넣으면 뚫리지. 왜? 왜 오 퍼센트 맞잖아요. 아니 영영부터 구구까지 중에서 다섯 개 찍으면 오 퍼센트 아니야? 왜? 왜 오 퍼센트가 아니야 그러면? 일 퍼센트 다섯 번이 아니지 멍충아. 영영부터 구구인데 내가 영영을 썼어요. 그러면 그 영영은 배제되잖아요 멍충아. 나머지 네 개 다 두드려 하나씩 하나씩 두드려 넣으면 결국 다섯 개가 치면 오 퍼센트가 맞지 임마.
형님 그렇게 치면 계좌번호도 절대 까면 안되겠네요.
계좌번호는 카, 이, 그 카드나 통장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스팀 결제는 카드, 그러니까 비번 두 개만 오 퍼센트 확률로 두드려 맞추면 나머지는 갑자기 방송에 노출될 확률, 노출이 된다고. 실수로 여기 제가 입력하면은 별표로 표시되는 게 아니라고.
애초에 기회가 오 번에 공공에서 구십구인데 이게 어케 오 프로입니까?
아니 맞잖아. 오 퍼센트 왜 아닌데? 아니 저 공공에서 구십구가 왜 아닌데? 공공, 공일, 공이, 공삼, 공사, 공오 해서 구십구까지 가면은 백 개잖아. 백 개 중에 다섯 개 선별을 해요. 오 퍼센트 아니에요? 저 뭘 왜 또 이걸 나한테 따져? 나 너무 무식해서 대화가 안 된다 너네들이랑. 하나씩 입력할 때마다 개수가 한 개씩 줄잖아요. 봐봐, 공공부터 구십구죠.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일부터 백입니다 여러분.
그런 건 잘 모르겠고 형님, 아이큐가 하위 오 퍼센트인 건 알겠습니다.
일씩, 일씩 올리면 일부터 백이잖아. 그냥 결국 백 개잖아. 백 개. 백 개 중에 내가 숫자를 다섯 개를 뽑습니다. 그게 정답일 확률은 오 퍼센트잖아요. 다섯 번 이상 하면은 정-, 더 이상 안 된다며, 막힌다며. 그건 동시에 다섯 개 뽑을 확률이죠. 동시에 다섯 개 뽑는 거랑 같죠. 아니 자, 백 개 중에서 내가 삼 번을 뽑았습니다. 삼, 공삼을, 비번을 공삼을 입력했어요. 땡이래. 공삼은 일단 배제돼요. 그러면 그러면 구십구 중에서 한 개를 뽑아야 되잖아. 결국 다섯 번째 시도까지 가면은 오 퍼센트죠. 그 앞에서 물론 뜰 확률도 있겠지. 독립시행은 이 사람아. 자, 독립시행은 여기서 내가 삼 번이 뽑았어요. 근데 다시 삼 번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경우예요. 그래서 내 뇌에서 어? 내가 앞에 삼 번을 뽑았지? 라는 기억이 사라졌을 때 독립시행 아니에요?
그래서 삼 번을 또 뽑을 확률까지 포함했을 때가 독립시행 아니냐고. 내가 반박해보라는데 똑바로 반박하는 놈 아무도 없어요. 지금 카톡 비에이디오엔에서 나 이거 오 퍼센트 아니라고 설명, 다섯 개 뽑았는데 나올 확률 오 퍼센트 아닌 거 설명하면 내가 빅맥 줄게요. 지금 전화해보세요. 독립시행이 맞으려면 비번을 잘못 입력했을 때 비번이 랜덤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독립시행이 맞죠. 형님, 그러면 오십 개 뽑으면 비번 맞을 확률 오십 퍼센트인가요?
저장된 신용카드 정보라.
맞지. 자, 여러분 어릴 때 학창시절에 님들 이거 알지? 요렇게 생겨가지고 이거 까뒤집어서 뽑기 하는 거. 이거 백 개 깔렸다 칩시다. 여기서 너가 오십 개 뽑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당첨될 확률 몇 프로입니까? 일 등 한 장 있는데 그 당첨될 확률 몇 프로예요? 오십 퍼센트 맞잖아. 이거랑 왜 달라요? 이거랑 왜 달라? 비번이 님들 공일부터 구구까지 있어요. 여기서 나는 다섯 개를 지금 내가 아, 다섯 개를 뽑았을 때 저, 정답일 확률이 오 퍼센트가 맞지. 왜 아니야? 이 봐라. 이 새끼들 지니까 더 이상 이제 그냥 네 말이 맞다 하는 거 봐라. 어, 보, 야, 보이스톡 전화 왔다.
가.
야, 보이스톡 왔네. 아, 맞네. 아, 밑에 내리고 있었습니다. 전, 전화 받을게요.
다섯 번을 뽑지 않습니까?
그치.
네. 백 개 중에 다섯 개를, 그러니까 백 개 주 백 개가 있고 다섯 번 뽑을 겁니다.
예.
그중에 한 번이라도 통과하면 되는 건데, 반대로 말하면은 백 개 중에 다섯 번 뽑았는데 다섯 번 다 틀리면은 그 경우를 다 제외하고는 어찌 됐든 간에 한 다섯 번 중에 한 번 뽑은 게 뚫리는 거가 이제 여집합이지 않습니까?
뚫리는 게 뭐? 여집합?
네, 그러니까 백 번 이제
여, 근데 미안한데 나 여집합 몰라.
네. 아. 그 고등학교 수학 과정인데
예. 예. 나 까먹었어.
예.
까먹었어.
한 번도 못 맞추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백 개 중에 한 번 뽑았는데 틀렸으면은 그 번호는 이제 더 이상 안 칠 거지 않습니까?
그치.
백 개 중에 한 개 뽑았으니까 백분의 일을 뽑았는데 틀렸고, 그러면 이제 구십구 개 남지 않습니까?
그치. 그치.
근데 구십구 개 중에 또 하나 뽑았는데 또 틀렸지 않습니까?
그치.
그러면 이제 구십팔 개 남았는데 구십팔 개 중에 또 하나 뽑지 않습니까?
그치.
또 틀렸고 구십육, 구십일곱 개 중에 하나 뽑아서 또 틀리고 구십육 개 중에 뽑아서 또 틀렸지 않습니까?
그치. 아, 나 이거 좀 생각, 어디 티비에서 본 것 같은데?
약간 좀 감 좀 오십니까? 이제
그 약간, 근데 이해는 못했는데 뭔가 티비에서 뭐 본 것 같아. <laughs> 어디 뭐 지니어스 같은 데서 그 뭐 그 그런 것 같긴 한데 이해는 못했어. 근데 뭔지 알지 너네? 근데 이거는 이, 이게 만약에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하나씩 뽑았을 때고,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다섯 개를 뭉탱이로 뽑았을 때는 오 퍼센트가 맞잖아.
예, 그 약간 접근은 사실 그렇게 하면 좀 안 맞는데 이게 적당한 예시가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
아니, 아, 그러면 설명할 준비되면 다시 연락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얘, 이 친구가 말하는 확률은 이거는 일 퍼센트잖아, 맞지? 이거는 일 퍼센트고 이거는 일 점 뭐 영 일 퍼센트 이래 되잖아, 맞지? 그리고 이거는 일 점 영 뭐 오 퍼센트 되고 막 이, 그래서 얘가 말하는 건 이거를 다 합산 때리면 오 점 몇 퍼가 오 점이나 육 점 뭐 이렇게 퍼센트가 돼있다 이 말이잖아. 근데 그치, 그거는 그 확률이 왜 올라가냐면 그, 그 이유는 이거잖아. 그쵸? 여기서 정답일 수 확률도까지 포함인 거잖아. 맞지? 결국 기회가 다섯 번인 기준으로 따졌을 때 육, 육 퍼센트 가까운 그런 하여튼 확률이 나오는 건데, 내가 오 퍼센트라고 주장을 했던 거는 이 모든 거에서 한 번의 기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 퍼센트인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때그때 뽑았을 때 정답이냐 아니면 다섯 개 뽑아가지고 다섯 개 중에서 정답이 있느냐, 요 차이인 거지. 이야, 수학 족같다 진짜 씨발. 우리 휘, 휘 일, 이, 삼, 사 백 명 주겠습니다. 어쨌든 대충 설명 듣다 보니까 깨달았어. 이것도 어쨌든 가르쳐, 가르침을 받은 거니까. 형님 죄송한데 오 퍼센트 맞습니다. 어휴, 이 무식한 새끼들 너희들랑 대화 안 할란다 이제 씨발. 아니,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카드 번호로 돌아갑시다. 그러면 결국 오 퍼센트 이상이잖아. 확률이 더 높네. 논점은 그거야. 뚫릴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제 말은. 스팀이 비번 뚫기 쉽다. 아, 스팀 카드 유출 당하면 강제 결제 당할 확률이 높다. 오 퍼센트 이상이다. 내 말은. 내 주 포인트는 이거였어요. 사실. 왜 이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오이.
나 수학 때문에 문과 간 놈인데 지금도 이해 안됨 큐큐.
아니, 이거. 아니 씨발 형님, 그럼 숫자 다섯 개를 머릿속에 확정으로 생각해놓고 입력하면은 오 퍼센트 맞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이것도 맞는 거야? 아니 이것도 오 퍼센트 맞네.
얼마?
맨날 이런 문제 풀어야 한다. 야, 이거 보니까 생각났다. 자, 일월 십일 날 했던 그 오 퍼센트 사건 아시나요? 여러분? 오 퍼센트 사건 아십니까? 오늘 누가 카톡이 옵니다. 자, 형님, 김배돈 보다가 형님 집단지성에 두들겨 맞고 오 점 일 퍼센트가 맞니 뭐니 헛소리에 가스라이팅 당하는, 당하고 결국 세뇌당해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고 답답해서 정리해드렸습니다. 진짜 독립시행이니 뭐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자빠졌는데 조금만 상황 바꿔서 생각해보면 오 점 일 퍼센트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소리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면서 이 새끼가 노트에 글을 씁니다.
뒷북 치는 라이언 꺼져라 키키키키키키키.
자, 자, 나는 이거를 님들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 여러분들한테 좀 부탁하려고 이걸 지금 갖고 왔어요. <laughs> 지금 이거 좀, 아니 이거 뭔데? 이 친구 말로는 오 퍼센트가 맞다는 거예요. 결국은 정답은 오 퍼센트라는 소리야. 자, 어, 지금 방금 카톡으로 또 뭐 한 게 왔습니다.
어? 이 사람이 계산한 것도 지금 밑에 거랑 똑같아요, 공식이. 내 뇌로는 이해 못하겠는데요? 아니, 제가 이걸 왜 했냐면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이 싸우면 됩니다. 예. 이제 이게 정리돼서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저를 이해시켜 주시면 됩니다. 오이 오이.
자, 장작 필기 크크 후원 빨리 해라 크크.
이해고 자시고 결론은 배돈보다 멍청한 트수새끼들이라는 돌려까기인 것 같습니다.
그건 맞아요. 지금 제 방에서 이거 할 줄 아는 놈 몇 명 없어요. 제 방에서 이거 풀 줄 아는 놈 열 손가락 안에, 아닙니다. 다 나머지 다 빡대가리예요. 지금 잠깐 보이스톡 잠깐 하는데, 아니 이거 뇌절 뇌절 치려고 이거 한 게 아닌데. 여보세요.
예, 형님.
음.
여사건이 뭡니까? 여사건이라는 거는 어떤 사건에 반대되는 사건을 얘기하는
오이.
십오 퍼센트나.
겁니다.
어떤 사건에 반대되는 사건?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다섯 번 안에 성공할 확률이라면 이거의 여사건은 뭡니까? 실패할 확률이겠죠.
그렇죠. 다섯 번 안에 실패할 확률.
예, 다섯 번 모두 시- 실패하는 겁니다. 그 밑에 줄 보세요. 일에서 다섯 번 모두 실패할 확률을 뺐죠.
다섯 번 모두 실패할 확률을, 아! 이 괄호 안에 있는 게 다섯 번 모두 실패할 확률이구나.
일은 뭐냐면,
그렇게 알고 살라고 하고 싶다.
그렇죠. 일에서 뺀 거는 일은 전체인 거고 전체에서 다섯 번 모두 실패할 확률을 빼버린 거예요.
크크.
왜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일에서, 예.
형님, 한 첫 번째, 네.
예, 말씀하세요.
첫 번째 뽑으면 백 개 중에 한 개가 당첨이에요.
예.
그럼 구십구 개는 뭡니까?
백 개 중에 한 개가 다 실패지.
실패겠죠.
그치?
그래서 백 개 중에 구십구 개를 뽑으면 실패인 거예요.
예.
한 개만 당첨이니까 당첨 빼고 아무거나 뽑아도 된다라는 얘기가 백분의 구십구입니다.
예.
아, 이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잘, 잘 모르겠는데.
자, 백 개 종이 쪽지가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으니까 전화 끊겠습니다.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포기하십시오, 그냥.
오케이, 이해했어. 오케이, 끊을게.
<laughs> 네.
여기서 답 찾는 거 나는 포기했고 넘어가. 이제 넘어가는데 지금 지금 그때 무식하게 오 퍼센트충 지금 화났잖아. 아니 씨발 형님 그냥 숫자를 다섯 개 머릿속에 확정으로 생각해놓고 입력하면 오 퍼센트 아닙니까?
이분은 수학 때려치고 그 시간에 깡신대왕 쟁시간만 존나 공부하신 분입니다.
해서 웃겨줬는데 지금 오늘 방금 씨발 형님 오 퍼센트 맞았네요.
아, 크크.
얘도 이해 못했어. 이해 못했지만 오.
더러운 돼지 새끼.
답 찾기 어려우면 그냥 그러려니 켜라 그냥. 아 그런갑다 하자. 이으리응 크크만자.
아무튼 예, 수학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저는 이걸로 지금 장작을 태우려고 온 게 아니에요. 예, 근데 갑자기 전화해서 이렇게 된 건데, 예, 이제 넘어갑시다. 이제 어차피 유튜브 댓글이 다 설명해 줄 겁니다. 대충 그냥, 예, 나는 이제, 이제 넘어가자. 나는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답을 찾는 건 포기했어요. 예.